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물난리를 상습적으로 겪는 진해의 한 상습 침수 지역은 부족한 배수시설로 태풍 차바에 따른 피해가 더 컸습니다.
주민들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어지는 비 소식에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이리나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풍이 휩쓸고 간 창원시 진해구 용원동 일대. 이천이 년 태풍 루사부터 매미와 산바, 이번 차바 태풍까지 무려 네 차례나 물에 잠겼습니다. 복구 작업에 진땀을 흘리고 있는 주민들은 되풀이되는 수마와 행정의 안일한 대응에 진저리를 칩니다.
내년에 오면은 또 또 뭐 부랴 부랴 뭐 시정하겠다 곤치겠다 뭐 이런 게 있지. 현재로서는 우리가 우리 서민들이 볼 때는 말뿐인 이, 이, 이 행정이라 생각합니다.
태풍 차바가 통과할 때 만조가 겹쳐 바닷물까지 넘어오면서 배수펌프 네 대로는 사백여 가구에 들어찬 물을 빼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구청 직원과 주민들은 물이 몇 시간째 빠지지 않자 굴삭기로 옹벽을 뚫어 물을 빼냈습니다. 엄청난 피해가 나고 주민들의 항의가 이어진 뒤에야 창원시는 부랴부랴 배수시설을 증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택의 옥상에 물탱크 하나 정도 분당거리 물을 배수, 배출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 저걸 어, 좀 증설 내지 어, 관로를 좀 강, 증설해서.
여기에다 또다시 많은 비가 내린다는 소식에 주민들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비가 좀 올라니까 더 말말리도 못하고 어, 비가 또 오면 내 병이 더 많고 쓸도 못해요.
쉴 틈 없는 복구 작업에 지친 주민들은 애꿎은 하늘만 바라보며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리나입니다.